어서오세요 여러분, 송쌤과학의 송쌤입니다. 자, 오늘은 태양계 마지막 차시입니다. 10차시 태양의 활동 영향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3단원 따라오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합시다. 자, 태양은요, 태양풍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흑점이 폭발하면서 고온의 입자를 내보내고 있는데 이게 지구에 엄청난 피해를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피해를 주는지 확인해 볼 텐데요. 태양의 활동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 설명할 수 있다가 오늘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자, 태양의 활동은요, 지금 현재도 일어나고 있고요. 흑점수가 많아질 때 더욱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흑점이 태양 활동으로 생겨나거나 사라지는 그 기간은요, 이제 11년 주기로 많아지거나 적어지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13년도쯤에 실제로 흑점이 극대기였습니다. 그래서 11년 뒤인 2024년도에 흑점이 극대기가 올 거고요. 이때 오로라 같은 게 조금 더 많이 관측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그래프를 봐도 똑같이 이런 현상을 관측하실 수가 있고요. 흑점수가 최대일 때를 극대기, 최소일 때를 극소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극소기에는 플레어도 거의 관측이 안 되고 그러는데 극대기에는 홍염도 관측이 많이 되고 있고요. 플레어도 많이 관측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태양의 활동이 활발할 때 태양에서 나타나는 현상은요. 첫 번째, 흑점수가 많아진다. 코로나의 크기가 커진다. 태양풍이 더욱 강해진다. 홍염과 플레어가 더욱 자주 나타난다는 겁니다. 선생님, 그런데 태양풍은 뭔가요? 저랑 같이 공부를 해볼게요. 태양풍은요, 흑점수가 많은 시기에는요, 태양활동이 매우 활발해서요, 많은 양의 전기를 띤 고온의 입자들이 우주공간으로 방출되는 현상을 보고 우리는 태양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양에서 끊임없이 쏟아지는 전기의 미세한 입자들의 흐름을 보고 우리는 태양풍이라고 하고요. 이런 것들이 인공위성을 공격해가지고요, 인공위성을 고장을 내게 한다든지 오로라를 발생시킨다든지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지구의 자기장은요, 다행히 이런 고온의 전자를 띤 입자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지구상의 생명체를 보호하기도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태양활동의 영향을 하나하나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요, 자기폭풍입니다. 태양의 입자들의 영향으로 지구의 자기장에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구의 자기장이 막 움직이는 현상을 보고 우리는 자기폭풍이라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선통신이 끊겨지는 겁니다. 장애가 일어나는 현상을 보고 우리는 델린저 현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태양풍의 입자들이요, 고위도 상공에서 대기 입자들과 부딪히면요, 오로라가 나타나는데요. 극지방에는요, 그 지구의 자기장이 조금 얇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태양풍의 입자가 약간 들어와 가지고요, 대기랑 충돌을 일으키게 되면서 형형색색의 이제 아름다운 그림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오로라라고 합니다. 오로라를 잠깐 감상해 볼게요. 이런 것들이 오로라죠. 어우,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태양풍이 강해져서 인공위성의 고장, 전파 통신장애, 정전 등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배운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태양의 광구 부분에서는요, 흑점과 쌀알무늬를 볼 수 있다. 광구 바로 위에 붉은색을 띤 대기층을 뭐라고 하죠? 재층이라고 하자. 기억해 두시고요. 무선 통신장애 현상은요, 태양 표면의 흑점수가 많을 때, 극대기일 때 잘 나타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태양의 표면과 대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몇 번일까요? 쌀알무늬는 주변보다 온도가 낮아요? 쌀알무늬가 아니라 흑점이죠. 답은 1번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2043년도에 다음과 같은 예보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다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기가 언제입니까? 그렇죠. 11년 뒤인 2024년이라는 겁니다. 태양의 활동 주기는요, 흑점 주기인 약 11년과 같기 때문이고요. 이때는 정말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2013년도에 태양을 검색을 해보시면요, 폭발이 많이 일어나는 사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태양에서 방출되는 대전의 입자의 흐름을 뭐라고 하죠? 태양풍이라고 하죠. 기억해 두시고요. 태양풍의 영향으로 장거리 무선통신이 두절되는 현상을 뭐라고 하죠? 델린저현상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3단원이 끝났습니다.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요, 8단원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가 변하는 까닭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온도가 무엇인지, 온도는 왜 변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3단원 끝까지 들어주셔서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바이.